메달입니다. 이 메달이 칠 탄 이런 게 나왔다고요. 이거는 지금 조이코드 붙여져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한 진품이랑 가품도 있다는 뜻입니다. 남년동지가 진품 했네요. 지번형도 진품 뽑혔습니다. 여기로 있는데 제가 하늘 실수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잠시만요. 이건 초록색 메달 같은데요? 이런 게 칠 탄이란 건데요. 이 칠 탄이라서 약간 듀얼 코드 이건 안 붙여져 있습니다. 아니, 지번형입니다. 이거는. 이건 제가 보여드리면 이게 냠냠 동자입니다. 듀얼 코드는 있지만.